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도덕적인 원리를 보고 신앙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신앙은 도덕적인 행위에 따라서 신앙 있다 없다가 아니에요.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많은 사람이 어떤 사람을 보니까 저 사람은 정말 온유하고 마음이 넓고 자상하고 정말 도덕적으로 흠잡을 게 없이 교회에 다니면서 차분하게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믿음을 거기에다 잣대를 딱 대요. 아, 저 사람은 믿음 있는 사람, 또 도덕적으로 부족한 사람은 믿음 없는 사람. 정말 잘못된 잣대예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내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올바른 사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잣대는요, 이 사람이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두고 있느냐예요. 자, 그러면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두고 있느냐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그런 온유한 성품에, 온유한 행동에, 도덕적인 행동을 가지고 그 사람은 초점이 예를 들어서 항상 주님에 대한 말을 할 수 있어요. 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자, 온유한 성품도 가졌다. 행위도 너무 도덕적이다. 말도 이 사람은 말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도 잣대가 안 돼요. 그럼 뭐가 그럼 잣대느냐? 여러분들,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은요, 자기의 문제점을 알아요. 자기의 문제점을 알고 자기의 죄를 알고, 죄 없는 사람 없죠, 이 세상에? 자기의 부족함도 알아요. 연약함도 알아요. 그거 가지고 주님 앞에 매달리는 자예요. 그거 가지고 주님 앞에 씨름하는 자예요. 그거 가지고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는 자예요. 그래서 항상 그는 하나님 앞에 올바른 행동을 하려고 몸부림치지만 때로는 주님 앞에 자기가 무너짐에 대해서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다시 주님을 붙들고, 여러분들 도덕주의자처럼 어떻게 보면 아무런 그런 현상이 없어. 내면의 현상이 없어. 그냥 행위만 착실해, 이 사람은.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죄를 가지고 씨름한 것도 없고, 정말 이 사람이 눈물 뿌리면서 주님 앞에 간절히 자기의 연약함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씨름하는 것도 없고, 그러면 그 사람 아무리 도덕적으로 올바를지라도 하나님의 눈에는 거짓될 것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믿음의 생명력, 우리가 생명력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믿음에는 여러분들 분명히 거기에는 생명력이 있어서 사람이 두 가지의 원리가 있어요. 하나는 육의 원리가 있고 하나는 영의 원리가 있어요. 이 육의 원리와 영의 원리가 충돌해서 싸움이 날 수밖에 없고요. 충돌해서 싸움이 날 때마다 실경이하고 몸부림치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울도 그랬어요. 바울도 자기 안에, 즉 자기를 끌어내리는 육의 원리가 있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나는 이라고 얘기하죠. 그게 영의 원리예요. 나는 그것을 하고 싶지가 않은데 자꾸만 나를 끌어당기는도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나는 곤고한 자로다라고 얘기해요. 누가 나를 이 죄의 사망의 죄에서 나를 건져낼 거 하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게 믿음의, 저는 이렇게 믿음의 호흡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믿음의 호흡이다, 그게. 내가 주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때로는 눈물 뿌리기도 하고 눈물 흘리기도 하고, 때로는 주님 앞에 실경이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걱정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정말 주님 앞에 정말 마음이 굉장히 아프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등등 씨름해 나가는 원리가 그게 믿음의 호흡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게 생명력이고요. 그래서 복음적으로 합당하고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 그래서 성찬에 합당하게 참여할 수 있는 자가 바로 복음적으로 합당하고 적합하게 참여하는 것을 가리키는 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가 우리를 초청할 때 거기에는 뭐가 있어요? 분명히 복음의 규칙에 따라 초청합니다. 자, 의, 거룩, 그리고 선함, 그렇죠? 그 성찬에 나올 때 합당하게 참여하는 자가 돼야 되는데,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올 때 여러분들 항상 아까도 첫 번째 뭐라고 했어요? 나는 적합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부끄럽습니다. 하나님, 나는 너무나 연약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쓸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저를 용서하소서. 그렇지만 내가 주님께서 나한테 주신 그 믿음 가지고 주님 이 성찬에 참여합니다. 내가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이 주시는 언약하에 내가 주님만 믿고 의지하며 이 성찬에 참여합니다. 그게 성찬에 적합하게 나오는 합당한 자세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진실로 성찬에 합당하게 참여하는 것은요, 철저한 무가치함과 공허함을 깊이 인식하는 것에 나오는 거예요. 그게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이다. 물론 자격은 없죠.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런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랑으로 나는 괜찮다, 바리새인처럼 나는 잘했어, 이것도 잘했고 나는 저것도 잘했고, 내가 한 주간 나 열심히 내 자신을 살펴보고 난 다 잘했어, 잘했으니까 나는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충분해. 이런 사람은 반대로 참여할 자격이 없는 자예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진실로 성찬에 합당하게 참여하는 것은 우리의 철저한 무가치함과 공허함을 깊이 의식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이사야서 55장 1절 가볼까요? 이사야서 55장 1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55장 1절 읽겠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예. 즉 여러분들 이 사람들은 뭐예요? 목마른 자예요. 목마른 자. 돈 없는 자들도 오고 돈 와서 돈 없이 먹으라는 거예요. 돈 없이. 목마른 자들. 그게 철저한 무가치함과 공허함에 깊은 의식이 있는 자들입니다.